색깔도 딱 그 색깔이잖아.
아, 그래? 좀 더 연하지 않아,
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, 야.
어디 있을 때?
아, 나 집에 걸려 넘어져가지고.
어? 아이고.
완전 확 해가지고.
다리도 힘이 세.
도, 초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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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. 초코, 초코, 도.
아, 큰일 났다.
초코. 헤헤. 아이, 예뻐. 오구구, 오구구, 오구. 초코, 초코.
맛있는 냄새나? 응? 얘네.
다리, 다리, 다리. 헤헤. 주사 잘 맞고 왔어? 응? 이리 와봐. 다시. 옳지.
왔어! 너 왔어! 아이고, 저 왔어.
초코.
저 왔어.
초코. 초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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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. 초코, 초코.
만져, 계속 만져.
아이고. 아이, 좋아. 어디 가서 찍을 수가 없네. 아고, 정신없어. 약간 웃고 있었는데? <laughs> 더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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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우. 더우.
이키키키.
짧아. 짧아. 더우. 초코. 초코, 초코, 초코. 초코, 초코, 초코.
초코!
<laughs> 제 짧은 다리로 저렇게 매달리냐? 초코. 초코, 초코, 초코. 어, 더우가 왔어. 아이, 예뻐.
얘네 적응력 좋은데?
아이, 예뻐. <laughs>
초코!
더우, 더우, 더우.
아우, 이뻐. 가자, 가자, 가자.
아이, 예뻐. 초코가 더 귀여워?
도이야, 도우야.
더우.
도, 너 도우맨.